안녕하세요. 하하네 가족입니다. 오늘은 광주 패밀리랜드에 카라반이 있다 해서 왔는데요. 자, 가면은 에, 문 열어. 여기 간편하게 소개를 해주겠습니다. 이쪽에 티비와 침대, 여기 서랍장, 에어컨도 있고요. 테이블, 여기 일 층 침대와 이 층 침대, 그리고 화장실, 여기 가스레인지랑 밥솥, 요, 요 필요한 거 다 있어요. 근데 여기 이 층 침대를 어떻게 올라가냐면 알아맞혀 보세요. 네, 의자를 밟고, 이거는 좀 아쉬운데 재밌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소고기가 있습니다. 음, 여기 카레 아까 다 먹었는데, 자, 이렇게 패미, 자, 이렇게 저기 패밀리랜드 쪽이라서 저기 가면 저기 패밀리랜드가 있어요. 나중에 찍고 가겠습니다. 잘, 잘 주무시, 잘 주무시고요. 그럼 안녕.
사진 찍어?
아, 무서워, 무서워.
엄마 옆으로 와, 그럼.
아, 너무, 아,
<laughs> 그 엄마랑 하웅이랑 같이. 엄마랑 하웅이 사진 찍어줘.
오케이.
엄마 거로 찍어줘.
자, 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거 이거 언제 끝냐?
아니요.
끝내는 게 한 세월인데. 네, 벌써 이만큼 올라왔네요. 오, 패밀리랜드가 다 보인다.
얘 옛날 차들이 많네.
와, 패밀리인데 다 보여.
엄마 지금
어, 저기 저 저 저 저기 저기 엄마 저기가 그 워터 거기 나 저쪽이 제일 좋아.
맞아.
엄마, 무서워.
물 뿌리는 거. 자, 여기 노을지, 여기 노을 풍경, 노을 감성. 자, 그러면 제가 그걸 끝나고
어, 노을 감성.
무서워.
끝나고 이제 카라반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고약 걸겠습니다. 이쪽에 지난번에 적어가지고 열심히 찍고 왔죠. 자, 이거.